아, 잠언 십칠 장의 말씀도 단편적인 그런 잠언의 말씀들로 쭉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잠언 십칠 장의 여러 가지 말씀들 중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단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악이라는 단어고 하나는 미련이라는 단어입니다. 악인은 어떤 사람인가 해서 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고, 또 하나는 미련한 것에 대해서 미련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미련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 직접적으로 미련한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오늘 나타나는 말씀들을 보면 내면적 미련이 무엇인가도 알게 하는 그런 단어들이 많습니다. 잠언의 미련이라고 하는 말이 일흔여섯 번이나 나오지만 사실은 잠언은 하나는 지혜에 대한 이야기고 하나는 반대로 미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를 들어서 말씀을 보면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다툼에, 다투는 시작은 뚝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 그런 싸움이다. 그래서 이러한 싸움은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쳐야 된다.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줄 모르는 것도 미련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게 미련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것이 미련한 거다. 내면적인 그런 미련에 대해서 십팔 절에 나타난 말씀도 보면 지혜 없는 자 이렇게 이게 미련한 자다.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이게 미련한 짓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들을 보면 쭉 말씀에 나타나는 이런저런 말씀들이 결국에는 이거 미련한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미련이라고 하는 말이 나발 그렇게 돼 있거든요. 나발. 미련하다는 말은 성경에 나발. 그런데 이 나발이라는 말이 어디에서 나오느냐면 다윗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의 양떼를 돌봐줬죠. 그 양떼를 돌봐주었다가 양떼 털을 깎는 때가 돼서 다시 사람들을 보냅니다. 내가 당신의 양떼를 돌봐주었으니까 당신이 우리 종들에게 먹을 것을 좀 주면 좋겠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나발이 도대체 다윗이라는 놈이 어떤 놈이냐 그러면서 오히려 조롱을 해서 보냅니다. 아, 이 일로 인해서 다윗이 대단히 화가 나서 나발의 집을 쓸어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가 나발의 집을 향해서 갈 때 그 이야기를 들은 나발의 부인이 아비가일이 와서 하는 이야기가 다윗에게 제 주인의 이름이 나발입니다. 그 이름 그대로 그는 미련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나발이라고 하는 말은 미련이란 말입니다. 나발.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미련한 사람, 이 미련하다 그러면 우리가 미련하다는 것을 우리가 사전적인 의미로는 어리석고 둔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리석고 둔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미련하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어리석고 둔한 사람의 잠언에서 미련과 같이 상통적으로 함께 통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악이에요. 악. 미련과 악의 차이가 어디에 있느냐? 악한 것도 특징이 있습니다. 악한 것의 특징은 뭐냐면, 악한 것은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게 악이에요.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거. 그런데 악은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악은 결국엔 자기를 망하게 하는 거거든요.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이 말씀 가운데에서 십삼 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느니라. 악으로 선을 갚는 사람이 누굽니까? 악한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은 은혜를 입었거든요. 자기가 은혜를 입어서 당연히 선을 베풀어야 되는데 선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악으로 선을 갚아. 이게 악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미련의 특징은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죽이려고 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을 죽여요. 이게 미련이에요. 악한 사람은 그 마음에 악이 있어서 다른 사람을 의도적으로 죽이는 사람, 이게 악인데, 미련한 사람은 난 다른 사람을 죽이려고 하지는 않았어요. 망하게 하려고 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을 죽이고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 마는 거, 이게 바로 뭐냐? 그게 바로 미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은 무엇라고 되어 있느냐? 오히려 미련한 자식을 낳으면 그 부모가 어떻게 됩니까? 성경의 이십일 절 말씀 보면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미련한 자식? 그 때문에 자기의 마음속에 낙이 없다. 여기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차라리 새끼 뺏긴 앙콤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차라리 새끼 뺏긴 앙콤을 만나면 아니 피할 생각이라도 하고, 이 새끼 뺏긴 앙콤을 만나면 어떻게 대책을 세워볼 방법이라도 생각하겠는데, 미련한 사람을 만나면 그보다 더 심한 피해를 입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련이라는 것은 내가 악을 행하려고 하지는 않았어요. 악을 행하려고 하지는 않았는데 결국 미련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만 망하게 합니까? 결국엔 자기도 망하는 거지. 자기도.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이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미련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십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한마디 말로 충구, 충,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미련한 사람은 매를 백대를 맞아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무리 매질을 해도 깨닫지도 못하지. 그런데 그 일을 계속 반복하지. 그러니 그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면 누가 피해를 입겠습니까? 결국 내가 피해를 입어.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망해. 심지어는 부모도 그 사람 때문에 근심거리가 되고, 부모도 심지어는 그 자식 때문에 고통을 당해. 그래서 그의 어미가 고통을 당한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결국 왜 미련하면 안 되냐? 미련하면 안 되는 이유는 미련은 나를 망하게 해요. 미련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망하게 하는 게 바로 미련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들을 보면 미련한 사람들의 몇 가지 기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미련한 사람들의 기본적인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이 몇 가지 특징은 미련한 사람들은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들은. 이 미련한 사람들이 생각이 없는 것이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눈을 땅끝에 두면 뭐가 보입니까? 눈을 땅끝에 두면 보이는 게 없어요. 미련한 사람은 생각이 없어요. 늘 생각이 저 땅끝에 허망한 것, 여기 땅끝에 둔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허망한 데 둔다는 거예요. 미련한 사람은. 미련한 사람은 허망한 데 생각을 두기 때문에 이 사람은 보이는 게 없어. 깨닫는 게 없어. 그냥 그래서 생각 없이 말하고 생각 없이 행동하고 생각 없이 뭘 자꾸 해. 생각 없이. 그게 미련한 사람의 기본적인 특징입니다. 미련한 사람의 특징이.
그래서 미련한 사람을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십팔 절 말씀에도 보십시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 이웃에게 보증이 되느니라. 생각이 없어요. 이 보증을 쓰면 어떤 일이 나한테 벌어져야 되는지, 내가 무슨 일을 당해야 되는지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미련한 사람은 첫째가 뭐냐? 생각이 없다. 두 번째, 미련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 미련한 사람은 생각이 없으니까 깨달음이 없어요. 백대 매를 때려도 깨달음도 없고, 누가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해도 깨닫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타나는 것을 보면 십육 절 말씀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지혜는 왜 필요한 겁니까? 사용하려고 지혜가 필요한 거지. 여기 나타난 이 말씀이 무슨 얘기냐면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가. 지혜를 가지고 있어도 쓸 줄을 모르는데 쓰지를 않는데 그 지혜가 무슨 소용이 있다고 돈을 주고 지혜를 살려고 하는가? 다시 말하면 미련한 사람은 자기가 알고 자기가 똑똑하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행동하는 거 보면 미련해요. 생각 없이 행동해요. 늘 말을 할 때는 항상 똑똑하대. 자기가 다 안대. 뭐든지 할 수 있대. 그런데 행동하는 걸 보면 도대체 저 사람이 저걸 왜 알까? 알아도 소용이 없어. 돈을 주고 지혜를 사도 도대체 돈 주고 지혜를 왜 샀는데? 이렇게 물어볼 정도로 그 사람에겐 지혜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행동이 이 사람들은 결국에는 생각 없이 행동을 합니다. 생각 없이. 그래서 삶을 살아가면서 이 지혜 없는 사람, 미련한 사람. 그런데 우리가 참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 조심해야 되는 것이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 보면 형제를 보고 미련한 자라고 얘기, 미련한 놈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거예요. 그게.
그 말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세요. 형제를 보고 미련하다고 얘기를 하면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러면 형제를 보고 미련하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미련한 거예요. 그게. 오늘 성경의 앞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오 절 말씀해 보십시오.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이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게 미련한 사람이라는 거야. 왜냐? 그게 주를 멸시하는 것인 줄 모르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 사람 진짜 사정과 형편을 모르고 그 사람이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미련한 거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재앙을 만났을 때에 그 사람의 재앙을 보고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기뻐하는 자, 다른 사람이 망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게 악인이거든요. 악인. 그런데 다른 사람이 망해도 왜 망했나를 깨닫지 못하는 건 미련한 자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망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악한 자고, 다른 사람이 망했는데 왜 망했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나 때문에 망했는데 그걸 모르는 건 미련한 자고. 결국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미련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미련한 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지옥불에 던져질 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게 미련한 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다른 사람을 보고 내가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니까 그게. 그러면 주시는 이런 여러 가지 말씀들 속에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미련하면 결국에는 자기에게 해를 입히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혀요. 미련하면 자기도 망하고 다른 사람도 망하게 해요. 미련한 사람은 의도적이지는 않지만 의도적이지 않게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입히는 삶을 살게 된다고요. 그러면 잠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잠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성경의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가 뭐냐 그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시다. 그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신데 잠언 일 장 칠 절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미련한 자가 누구냐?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자가 미련한 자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미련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지혜 없는 자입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명철이신 하나님 앞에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것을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져서 이렇게 얘기해요. 미련한 마음에 어둠이 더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생각이 허망해진다. 그러니까 내가 왜 미련한 거냐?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허망한 생각, 한마디로 생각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그게 미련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아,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야 되겠다. 오늘 하루 시작을 하면서 새벽에 이 교회에 나오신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오늘 하루를 왜 기도로 시작합니까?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도도 없이 시작하는 거, 생각 없이 하루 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마음이 허망해져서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생각이 허망해져서 살아가는 거예요. 전도서 일 장에 솔로몬은 지혜에 대해서 무엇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자 한다. 미친 것, 미련한 것. 미련한 것을 미친 것하고 같이 동선에 놓는다고요. 그렇게 미련한 사람들 보세요. 행동하는 거 보면, 아니, 미쳤나? 왜 저렇게 하지? 미친 거하고 비슷하게 행동한다니까요. 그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구해야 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없거든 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구하라. 그리하면 지혜를 줄 거다. 오늘 새벽에 나오셔서 기도할 때에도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내게서 떠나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이 일에 동행해 주십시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찬송을 부른 것처럼 내가 오늘 주와 같이 가는 일이 내 삶에 나를 망하게 하는 일이 아니라 즐거운 일이고, 내가 오늘 주와 함께 살아가는 그 일이 다른 사람을 즐겁게 행복하게 만드는 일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만이 아니라 한 가지 명심하고 살아가야 될 행동이 있어요. 지혜로운 행동. 지혜로운 행동의 결론이 뭐냐면 사랑하라는 거야. 사랑해라. 내가 사랑으로 행동하는 그런 일들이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자녀들에 대해서 때로는 어떻습니까? 지혜롭지 못하게 행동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 자녀들을 위해서 지혜롭지 못하게 행동하는 것과 그것이 사랑함으로 행동하는 것이 될 때 미련이 이기겠습니까? 사랑이 이기겠습니까? 사랑이 이겨요. 사람들을 대할 때에 사람들 속에 남는 것은 미련이 남는 게 아니라 사랑이 남습니다. 사랑이. 그러니까 누구를 대할 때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지혜로운 행동인가 아닌가 그거를 구분하기가 때로는 어려워요. 내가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지혜로운가? 이렇게 하는 게. 그런데 보십시오. 조금 전에 말씀을 우리가 나눈 것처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보증을 선다. 그러면 내가 생각 없이 보증을 서는 사람하고 내가 사랑함으로 보증을 서는 건 전혀 다른 얘기예요. 생각 없이 보증을 서는 사람은 그 다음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난 모르죠. 그 사람 사실은 형편과 사정도 잘 모르고 보증을 서는 거야. 그런데 사랑함으로 보증을 서는 사람은 그 사람에 대해서 마음의 안타까움이 있어요. 불쌍히 여김이 있어요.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내가 차라리 내가 손해를 봐도 낫겠다. 그 마음이 있어서 해주는 거예요. 생각 없이 해주는 게 아니라 사랑해서 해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사람이 볼 땐 생각 없이 행동하는 것 같죠? 그러면 여리고에 가다가 강도를 만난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마리아 사람은 생각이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다른 사람이 보면 생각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것은 생각 없는 행동이 아니라 사랑의 행동이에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지혜로운가 지혜롭지 못한가 너무 그렇게 고민하고 막 그래서 머리를 막 계산하고 막 이게 한마디로 계산기 두드리듯이 주판알 굴리듯이 머릿속에 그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그게 아니라 사랑으로 행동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조롱하는 사람, 미련한 사람, 조롱하는 사람, 한마디로 그런 사람 지옥에 간다. 이거 주를 경멸하는 거다. 멸시하는 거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하나님 모든 사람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주세요. 사랑으로 행하십시오. 그게 지혜로운 거야. 그게. 오늘 살아가는 일들, 또 잠언이 많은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지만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라. 지혜를 주신 하나님 앞에 구하라. 하나님의 그 지혜가 뭐냐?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이야. 그 사랑으로 행동하라. 그겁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런 삶의 은혜 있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혜롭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혜롭기를 원하는 것은 단순합니다. 내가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지혜를 원합니다. 내가 더 잘 되기를 위해서 지혜를 원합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는 다른 사람을 망하지 않게 하는 것, 다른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것, 다른 사람을 오히려 풍성하게 하는 것, 그것이 참된 지혜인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참된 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해주셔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일들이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동행해 주시기를 우리는 구하고 살아갑니다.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뿐만 아니라 그 지혜이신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망하는 줄도 모르고 망하는 삶이 아니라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흥하고 다른 사람이 부요케 되는 삶의 풍성함이 임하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참된 지혜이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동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힘을 얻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게 해주시고, 나로 인해서 내 가족들이 힘을 얻고 내 가족들이 살게 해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주일은 저희들이 오이코스 초청하는 그런 날인데, 오이코스들이 주께 돌아와서 우리의 영혼의 추수를 주께 드리게 하신 하는 복된 날 되게 하시되, 오이코스들을 마음에 품는 것이 영혼을 사랑하는 사랑함 지혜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하루의 삶도 온전히 주께서 동행해 주시고, 특별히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랑하는 우리의 주의 자녀들에게 은혜 베푸시고 치유와 회복이 급속하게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